가디건은요, 원단 자체가 이렇게 한지 종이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원단에다가 세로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한지 느낌의 일자 바지, 아주 얇은 일자 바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 원단이랑 같은 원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그런 같이 입었을 때 세트 느낌으로 또 입으실 수 있는 옷이고요. 이렇게 아주 얇고 비치는 감이 있어서 얇지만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옷입니다. 그래서 너무 흐느적거리거나 하지 않고요. 이렇게 얇은 원단에 한 겹으로 되어 있으면 많이 흐느적거릴 텐데 이만큼 이 정도로 이렇게 카라가 젖혀지는 부분은 어느 정도 힘이 받쳐 있게 두 겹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시원하게 입을 수 있도록 한 겹으로 되어 있는 옷입니다. 저는 그레이 색상입니다. 지금 제가 안에다가는 플리츠 시스루티 연한 그레이 색상 위에다가 지금 그레이 색상 한지 가디건 같이 걸쳐봤습니다. 한지 종이 느낌의 원단 이런 느낌이고요. 이렇게다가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가디건입니다. 여기다가 밑에다가는 저희 플리츠 알라딘 바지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입으셨을 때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정말 단아하지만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을 제가 밑에는 조금 전에 알라딘 바지를 벗고 이렇게 피아노 바지 같이 착용했고요. 이 피아노 바지는 치마 바지 느낌으로 통이 넓기 때문에 입으실 수 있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안에다 검정색 시스루티 그리고 검정색 가디건 같이 걸쳤습니다. 검정색 시스루티 입으실 때는요, 안에 속티를 검정색으로 같이 받쳐서 입으시면은 정말 세련되고 멋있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안에다가 속티가 살색이라서 살짝 이렇게 비치는 감이 있지만 검정색 안에 같이 갖춰서 입는 거 검정색 입을 땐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목걸이 하나만 하더라도 검정검정이지만 이 시스루 티가 살짝 살이 비치는 느낌, 그리고 이 한지 가디건 자체가 워낙 고급스럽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우면서 단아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는 이 또 너무 퍼지는 치마 바지가 싫다 하시는 분은 저희 플리츠를 그냥 깔끔하게 일자로 뚝 떨어지는 바지 입으시면 또 정장 느낌으로, 꼭 플리츠 바지 아니더라도 저희 슬랙스 바지 위에다가 같이 입으시면은 정장 바지랑 입으셨을 때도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